문 교수님의 도시락 어떤 것일까요?
네. 네, 한번 보시죠.
어떤? 와, 생고기. 왜 생고기를 가져 나왔을까? 그래서 어떤 말씀을 하시려는지. 네. 문정훈 철학자의 한마디.
이 고기는 육색도 좀 다르죠.
음.
우리가 흔히 먹는 돼지고기와는 다릅니다. 뭐 더 오래 기르거나 뭐 특별히 다르게 기른 건 아니고요. 네, 품종이 다른데요. 난축 맛돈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토종 품종, 예, 돼지가 되겠습니다.
음. 음.
이게 이제 토종 돼지라고 품종이라고 말씀을 이제 드렸는데요. 그거는 이제 그 우리 보면 재래돼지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음.
재래돼지는 이제 뭐냐면 아주 오래 전부터 언제부터인가 한반도에 어 이렇게 자생하고 있었던 돼지를 우리가 재래돼지라고 합니다.
재래돼지.
예.
음.
그럼 토종돼지는 뭐냐? 재래돼지는 우리가 지금 그 일반적으로 막 사육하기에는 개체수도 작고 너무 생산성이 너무 떨어진다? 예, 라고 볼 수 있고요.
음.
이 토종돼지는 음. 이 재래돼지의 특성을 그대로 물려받은 이제 우리나라의 돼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럼 우리나라의 재래돼지의 특성을 물려받은 토종돼지는 뭐가 닮아 있느냐?
음.
일단 우리나라 돼지의 특성은 어, 모색이 검다.
전체가 다 까맣죠.
새까맣습니다. 그냥. 예, 새까맣고요.
음.
그 다음에 이마에 주름이 이렇게 져 있는데 흔히 이제 한자로 내천자가 있다.
음.
이 주름이 지어져 있고, 그 다음에 코가 이렇게 길게 나와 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허리에 주름이 이렇게 이제 들어가 있다. 예.
음.
그리고 육색도 이렇게 좀 이제 붉고, 그 다음에 이제 지방층도 두껍고, 실제 이제 먹어보면 또 우리가 먹는 돼지고기의 구십칠 퍼센트 정도라고 말할 수 있는 삼원 교잡종이라고 하는 돼지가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육향이라거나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다르고 강한 육상을, 어, 육향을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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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근데 실은 뭐 셰프님들이 요리를 하실 때, 어, 이런 그 토종이라든지 뭐 요즘 또 버크셔 K도 있고, 어, 이런 좀 특수한 종의 에, 어떤 돼지고기라든지 뭐 닭고기라든지 요리를 하게 되면 뭐 어떤 차이가 있나요?
네. 예, 있어요. 그 보통 우리가 먹는 그 사문교배종의 경우는 생산성 늘리고 음. 자손을 많이 번식하는 특성을 살려서 교배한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맛 부분에서 약간 기존의 돼지, 예를 들면 재래 돼지나 또 버크셔나 듀록이나 단일종계에서 조금 맛이 좀 감칠맛이 좀 더 집중적이고 또 풍미가 좀 다르고 그런 케이스를 많이 발견하게 돼요.
음.
근데 그럼 왜 안 쓰느냐? 이렇게 분명하게 자기 종을 달고, 달고 나온 이런 고기들은 좀 많이 비싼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가격 때문에 요리사들이 못 쓰는 경우도 꽤 많죠.
음. 농가들도 마찬가지인가요?
농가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생산성이 이제 떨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 돈을 소비자들이 더 내고 셰프님들이 돈을 더 내주면 이걸 기르는데, 그게 아니라면 그냥 도매시장에 보내가지고 단지 무게로 재가지고 돈을 받는다면 안 기르려고 그랬죠.
떨어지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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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소비자들이 이 특성을 잘 이해하고 입맛에 맞으면 돈 조금 더 내고 사 먹으면 되는 거죠.
음,
그 중간에 메신저 역할은 셰프님이 하시는데, 실은 몇 년 전에 우리 박찬일 셰프님께서 팝업 레스토랑을 한번 하셨습니다. 그게 그때 재래돼지
음,
예, 재래돼지요. 예.
팝업이었거든요.
음,
그게 뭐였냐면 재래돼지를 가지고 그때 수육도 하시고, 예, 가서 먹었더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수육과 국물의 맛이 아닌 거예요.
음, 음,
예.
음,
음, 감, 그러니까 아미노산 조성이 달랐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 돼지를 그러면서 제가 더 관심을 많이 갖게 됐고, 기존의 보통 돼지들도 물론 맛있지만 잘 기른 것도 좋지만 다른 종의 여러 가지 돼지들이 다양해져야 되겠다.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돼지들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음,
뭐 듀록종이나 얼룩돼지종, 여기서 이제 난축맛돈, 그다음에 뭐 버크셔 K 이런 종들이 최근에 새롭게 각광받는 독특한 개체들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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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